우리 신앙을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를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을 잉태하사 성령으로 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같이 찬송가 삼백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 장입니다. 내 맘에 가신 대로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여 내 짐을 지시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비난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웠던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대가 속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대가 속하네. 텅 빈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으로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우리가 이 시간도 주의 몸된 성전 가운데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 가운데 나온 것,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낮은 마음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께 무릎 꿇고 아버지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들으며 나아갈 때 아버지 다시금 우리의 삶이 일으킴을 얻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어두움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새 생명이 넘치는 아버지 우리 새로운 삶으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당회장 목사님 늘 든든하게 붙들어 주셔서 많은 사역 가운데 아버지 하루도 쉼없이 달려가고 계십니다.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많은 사역 감당하시되 곤비치 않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청미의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이만하 목사님 아버지 순적하게 오실 수 있도록 모든 진행된 앞으로의 절차들이 순적하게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월 특별새벽 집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 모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집회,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맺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일으킴을 받는 놀라운 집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이 아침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다 같이요. 시작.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리라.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귀한 하루도, 하루를 오늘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하루도 시작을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나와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나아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더하여 주시고 큰 은혜로 오늘 하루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삶에는 누구에게나 약한 부분, 연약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무리 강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의 몸에도 약한 부분이 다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새벽, 새벽에, 이제 저녁에 이제 열두 시에 들어갔습니다. 열두 시에 들어가서 한 시에 이제 씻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세네 시간 자고서 또 이제 새벽에 다시 나와야 하니까 방에 아이들이랑 같이 자기에는 아이들이 굉장히 두 명이 있는데, 어, 잠버릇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그래서, 어, 같이 잤다가는 뺨을 또 몇 번 맞고 또 깰 것 같아갖고 <laughs> 제가 밖에서 이제 거실에서 이제 혼자 잠을 잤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날씨가 많이 풀린 줄 몰랐어요. 그래서 거실에 이제 문을 살짝 열어놓고 잤는데 어, 한 세 시간 정도 잤는데 그 사이에 이제 그 찬 바람이 이제 들어와서 제가 가, 몸, 몸 가운데 좀 약한 부분이 바로 코입니다. 코인데 잠깐 이렇게 춥게 자니까 바로 코에 이제 비염이 다시 이제 막혀갖고요. 지금 많이, 어, 아마 여러분들도 들으시기에, 목소리를 들으시기에 좀 먹먹할 텐데 코가 굉장히 많이 막혀있는 상태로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도 그러한 약함들이 어, 다른 곳은 다 건강하지만 또 이 부분만은 정말 내가 좀 약하다, 허리가 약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렇지 않습니까? 다 모든 것은 괜찮은데 이 부분, 나의 자녀만큼, 또 우리의 가정 형편만큼은, 또 우리의 모든 갖고 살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라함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어, 저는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아버지의 모습이 어, 떠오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익히 부르고 익히 말하지 않습니까? 성경에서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분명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은 정말로 좋은 믿음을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하셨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갈대아 우르 그곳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향했던 것이 아브라함입니다. 당시 아브라함이 성장한 그 우르라는 곳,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은 그 우르라는 땅은 어떠한 땅이냐? 어, 빛의 나라라고 불러, 불려지는 해, 해가 떠오르는 땅이다. 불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곳입니다. 우르라는 곳이. 그곳은 페르시아의 요새가 되었던 곳이었고요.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하류에 위치한 곳입니다. 두 큰 강이 이제 쭉 흐르다가 마지막 그 하류에 정말로 비옥한 땅, 그 큰 강이 흐르는 그 땅이 바로 이 우르 땅입니다. 최고의 문명지입니다. 또한 이곳은 골목마다 잡신을 섬기는 제단이 많던 곳입니다. 한때는 어, 중요한 달 숭배지가, 그런 신전이 있던 곳이 바로 이 우르 땅입니다. 최고의 문명지 중심지입니다. 더구나 이 우르라는 지역은 아브라함이 자란 곳 아닙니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자란 곳, 비록 태어난 곳은 하란에서 태어났지만 우르에서 계속해서 자라났습니다. 굉장히 아브라함에게는 익숙한 땅이고 자신이 성장해온 땅이고 편안한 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땅을 떠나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기왕이면 우리도 내가 좀 더 익숙한 곳, 많은 문화가, 좋은 문화들, 내가 즐길 수 있는 문화들, 내가 좋아하는 문화들이 가득한 곳에서, 그 가운데서 내가 성장한 그곳에서 우리 모두도 좀 더 편안하게, 좀, 좀 더 안정적으로 살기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일단은 떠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때 아브라함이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우르에 비하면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한 땅, 가나안. 이후에 출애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소개해 줬지만 사실 애굽에 비하면 사실 가나안 땅은 그닥 육적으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닙니다. 이 우르에 비하면은 이 가나안 땅은 너무나도 낮은 땅이고 부족한 땅이고 메마른 땅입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으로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갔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따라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가나안 땅으로 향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십이 장부터 해서 쭉 읽어가다 보면은 그러한 아브라함에게도 참 연약함이 있었다라는 것, 부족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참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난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자신의 아내인 누이를, 아, 아내인 사라를 누이라고 소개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누이를 그러니까 넘겨주는 것입니다. 아비멜렉, 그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누이라고 말해서 넘겨줘 버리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브라함 또한 그랄 왕 아비멜렉 앞에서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아비멜렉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사건으로부터 무려 이십오 년 전에 비슷한 일이 있습니다. 이십오 년 전입니다. 그때도 십이 장에, 아, 어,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는데요. 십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이 부름을 받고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고향을 떠나라고 한 그 말씀을 듣고 가나안 땅에 이르는데 그 땅에 기근이 이릅니다. 기근이 이르자 점점 아브라함이 남방을 향해서 나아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에 머물지 못하고 결국에는 애굽으로 향하여 가는 것이죠. 그 애굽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바로를 만납니다. 바로에게, 바로를 만나니까 이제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아내인 사라한테 이렇게 얘기하죠. 애굽 사람이 당신을 보면 그대의 아름다움 때문에 당신을 취하고 나는 죽일 수도 있으니 사람들한테 당신을 아내가 아니라 누이라고 합시다. 아내, 아내에게 아내에게 당신을 저 애굽 사람들한테, 저 바로한테 아내라고 하지 말고 우리 누이라고 합시다. 누이라고 내가 그냥 얘기합시다. 얘기하는 것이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별로이지 않습니까? 아니, 남자답게 이 여자는 내 여자다 당당하게 얘기를 해야지. 여자인 에스더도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서 그 왕 앞에 당당하게 나갔는데 이 아브라함은 참 쪼잔하게 아, 당신을 차라리 누이라고 사람들한테 얘기합시다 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아브라함과 사라를 지켜주십니다. 보호하여 주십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어떠한 하나님이냐? 당시에는 지역에 계신 하나 신입니다. 다 지역마다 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우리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에서만이 하나님이 아니라 저 이방 땅 애굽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되시고 힘이 있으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아브라함은 이 사건을 통해서, 애굽의 그 사건을 통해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비록 그의 연약함을 갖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그는 발견할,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이 흐른 이 오늘 사건 가운데 아브라함은 비슷한 상황, 그랄 땅에 왜 갔는지는 모르지만 그랄에 그 갔을 때 그 아비멜렉 앞에서 다시 한번 내 아내를 누이라고 얘기하는, 그렇게 소개하는, 이제는 할머니가 된 그 사라를 내 누이라고, 무엇이 얼마나 그렇게 무서웠는지 내 누이라고 소개하는 것이죠. 똑같은 실수를 이십오 년 전에 내가 저질렀던 그 실수를 이십오 년 후에도 내가 다시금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도 오랜 시간에 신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그 이십오 년의 시간 동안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연약한 부분, 또한 약했던 부분이 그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떻게 여겨지십니까? 어떻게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떻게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그럴 수가 있어, 그렇게 쪼잔할 수가 있어, 그렇게 여러분 혹시 여겨지십니까? 같은 남자로서 여러분 부끄러우신가요? 저는 이런 아브라함을 보면서 참 위로가 되었어요.
아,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신 신앙을 갖고 있는 믿음을 갖고 있었던 이 아브라함도 그러한 연약함, 그러한 부족함이 있었구나. 말 못할 실수, 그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도 드러내지 못할 그러한 실수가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아브라함 이 사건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그의 믿음이 대단함만 기록하신 것이 아니라 그의 연약함도 기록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경륜과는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는 분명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넘어지고 또다시 쓰러지고 또다시 연약함 가운데 나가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아무리 겉보기에는 완벽해 보여도 누구에게나 드러내진 사람들에게 아무리 좋은 모습, 아름다운 모습, 완벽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내 안에는 분명히 내가 나만이 아는 연약함, 나만이 알고 있는 죄, 나만이 알고 있는 어두움, 나만이 알고 있는 우리 가정 가운데 환난들과 아픔들이 우리 안에는 누구에게나 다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감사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은 그러한 연약함까지도 받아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내가 이렇게 내게 너한테 은혜를 그렇게 많이 베풀어주고 애굽에서도 널 살려준 걸 내가 너한테 경험하게 해줬는데 너 아직도 그런 연약함 갖고 있니? 너 아직도 그런 죄 짓고 있니? 너 아직도 그 그라라 아비멜렉이 그렇게 크게 여겨지고 우리의 부족함까지도 다시금 이십오 년이 지난 그 그라라 땅에서 다시금 그 아브라함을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를 도와주시고 그의 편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연약함을 책망하시기 이전에 그 안에 있는, 그 연약함 속에 있는 아브라함의 작은 믿음. 아브라함이 절대로 완전한 믿음을 가졌던 건 아닙니다. 그의 믿음도 연약했습니다. 작았습니다. 하지만 점차 점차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주신 것이고, 그러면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분명히 연약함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믿음, 그의 연약함 속에 담겨있는 오히려 그 작은 믿음을, 연약함을 크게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작은 믿음을 하나님은 더욱더 크게 봐주시고 귀하게 봐주시고 그것을 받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한 이 아브라함을 내 누이라고, 내 아내를 내 누이라고 소개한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어떻게 소개하시냐면요, 이 아비멜렉에게 우리 칠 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냐면요, 그는 선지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소개해 주시냐? 선지자.
나 그는 나의 선지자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셨냐? 우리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의 선함 때문에, 우리의 누구보다 우리가 부지런하기 때문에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에 우리 청년들이 잘 부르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오늘, 오늘, 오늘 하루 우린 또 실수합니다. 주뜻 이루기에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이 찬양의 고백, 이 찬양의 고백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가 동시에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계속해서 바라보시면서 너 왜 이렇게 부족하니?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니? 계속해서 채찍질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작은 겨자씨와 같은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선지자, 뭐, 선, 여러분 선지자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어제 당회장 목사님께서 엘리야, 엘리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사렙다의 한 과부를 하나님과 연결해주는 것입니다. 또한 엘리사가 나아만과 하나님을 다시금 그에게 나아가서 그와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지자가 되어주셔서 온 민족을, 온 모든 백성들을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다시 연결될 수 있도록, 그 관계가 다시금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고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도 그렇게 여겨주시고 계십니다. 말씀 가운데 베드로 전서의 말씀의 이 장에 보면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렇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
우리가 정말로 왕 같아서입니까? 우리가 정말로 거룩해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지 못한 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거룩한 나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해 주시고 불러주시고 우리를 소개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말씀은 이어집니다. 이는 너희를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냐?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은혜, 십자가의 능력과 그 사랑을 우리가 하나님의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이에서 우리 또한 거룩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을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나라와 민족과 저 북한 땅과 온 열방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사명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개인적인 우리의 삶 가운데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이 나라 가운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많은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함들이 있습니다. 아픔들이 있고요. 지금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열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셔서 아브라함과 같이 선지자의 역할을 우리가 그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브라함이 그 전에 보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하나님 그 땅을 전혀 상관없는, 아브라함이 그 땅이랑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롯, 롯 자신의 친척인 롯만 살고 있었던 그 소돔과 아브라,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해서 하나님 이 땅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이 땅을 구원해 주시겠습니까? 열 명이요, 최소 여러분 열, 절대수 열 명이 아닙니다. 최소의 인원 한 명만 있어도 하나님 이 땅을 구원하실 것이죠. 내가 그렇게 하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할 한 사람, 의인 한 사람, 의인이라는 것은 의로워서가 의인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계시고, 저 북한 땅을 위해서, 저 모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나와는 상관없다 하더라도 기도하며 하나님께 중보하며 나아갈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구월 특별새벽 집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누구보다 먼저 새벽을 깨우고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부르짖고 나아갈 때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있는 연약함, 나의 삶 가운데 있는 나의 연약함뿐만 아니라 민족과 열방과 모든 이 땅 가운데 있는 연약함과 부족함과 어두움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살아나고 일으킴을 받는 놀라운 은혜가 이 땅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이제 구월 특별 새벽 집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담당하실 우리 양혜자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특별 새벽 집회의 모든 어, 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흘러넘치고 또한 아무 사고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달라고, 또한 오늘 들은 말씀을 갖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갖고 우리 주여 삼차 간절히 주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